안녕하세요. Coin Americano-입니다. 오늘은 스타 아틀라스라는 P2E 게임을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P2E 게임은 다 아시다시피 갈라게임스나 엑시 인피니티 같이 NFT를 구매하시고 그걸 게임에서 이용하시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게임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스타 아틀라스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어떻게 스타 아틀라스를 통해서 돈을 버는지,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또 그 NFT의 가격 효율성은 어떻게 되는지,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하는지에 대해 다룰 거고요. 영상은 총 한 두 개로 제작이 돼서 처음 영상에서는 이제 간략하게 소개와 NFT 사는 법, 그리고 staking 하는 법, 효율성에 대해 다룰 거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하고 우리가 그것을 이윤으로 어떻게 바꾸는지 그거에 대해 예시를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스타 아틀라스 홈페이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스타 아틀라스의 홈페이지고요. 지금 스타 아틀라스는 현재 미국의 한 게임 회사에서 개발 중인 게임이고요. 아직은 정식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많은 정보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또 구글을 통해서 조금 더 많은 정보와 뉴스거리를 얻으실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그런 뉴스보다는 일단 어떻게 스타 아틀라스를 통해서 돈을 버는지 제 견해에 대해서, 어떻게 제가 생각하는 스타 아틀라스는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스타 아틀라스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가 갈라게임스나 엑시 인피니티 같은 이제 게임들은 이미 출시가 되었고 인기가 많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접근을 할 때 최소 한 2,000불에서 많게 갈라코인스 같은, 갈라게임스의 이제 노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1억이 넘잖아요. 그렇게 이제 접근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이 스타 아틀라스는 아직 출시 전이기도 하고 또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또 가격의 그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NFT의 가격 다양성이 다양하기 때문에 저희가 돈을 벌 수 있는 접근성이 굉장히 낮고요. 물론 거기에 따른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적은 돈을 소액을 투자해서 이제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오버뷰를 보시면 스타 아틀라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어느 정도 설명이 돼 있고요. 어떻게 이 마켓플레이스에서 무엇을 구매하는지, 그리고 그것으로 어떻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주선에 대해서 또 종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게임이 출시된 이후에 어떻게 사용할지 또는 내년에 미니게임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미니게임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한 추후 설명이 있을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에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은 이제 우주선을 가질 수 있고 NFT화 되어 있는 많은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켓플레이스에 가시면 여기에 이제 우주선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우주선들의 가격대는 이제 뭐 한 비싼 거는 1억 한 9천, 8, 9천에 거래가 되고 있고, 싼 거는 한 3만 원 안 되는 그런 가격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가장 비싼 우주선을 보시면 여기 서플라이가 정해져 있습니다. 107개밖에 공급되지 않은 굉장히 유니크한 우주선 중 하나고요. 처음에 시작가부터가 99,500불, 한 1억 2천, 1억 1,500 정도 되는 가격에 처음에 시작이 되었고요. 지금 현재 호가창을 보시면 NFT이기 때문에 가격이 항상 변하는 거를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현재 지금 16만 5천 불 정도에 지금 나와 있네요. 매물이 16만 5천 불이면 한 1억 8천이 넘죠. 그 가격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 거래는 아틀라스와 USDC로 하실 수가 있고요. 아틀라스 코인은 가격의 변동성이 있고 USDC는 stable coin이기 때문에 가격을 좀 비교해 보시고 구매를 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아틀라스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코인 시장이 많이 빠져가지고 7센트 조금 넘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USDC 같은 경우는 이제 스테이블이기 때문에 가격에 이제 뭐가 더 비싼지 뭐가 더 싼지 효율성을 좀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싼 거 같은 경우를 비교군으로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싼 그런 우주선 NFT 경우에는 지금 12만 8,700개, 굉장히 서플라이가 많죠. 근데 대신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가격이 싸고 거기에 이제 지금 현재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고요. 한 24불 정도, 한 26,000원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것도 또한 USDC나 이제 아틀라스로 거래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우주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그러면 어떻게 구매를 해야 되는지, 또 이것을 어떻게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 알아보기로 할게요. 이 게임은 솔라나 기반의 P2E 게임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Phantom 지갑이 필요합니다. Phantom 지갑을 만드시는 거는 구글에서 Phantom wallet이라고 치시고 구글 extension을 그냥 크롬 extension을 그냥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create account로 하셔서 지갑을 이제 만드시면 되고요. 지갑을 만들어 놓으시면 이제 여기에 돈을 보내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 US를 통해서 솔라나를 구매하고 Phantom 지갑 안에서 USDC로 변환시킨 다음에 우주선을 구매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은 사용하시는 이제 거래소들이 다 다르니까 거기에 따라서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솔라나로 구매를 하시고 Phantom 지갑으로 옮긴 후에 거기서 USDC나 또는 이제 아틀라스로 바꾸셔야 되는데, 아틀라스로 이제 환전을 하시는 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예시를 통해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USDC로 우주선을 구매했다고 가정을 하고 이제 우주선을 스테이킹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connect, 지금 Phantom 지갑이 connect 돼 있는데요. 돼 있지 않으면 지금 connect라는 걸 누르시면 그냥 자동으로 connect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우주선마다 지금 돈이 쌓이는 거죠. 그리고 daily reward가 이렇게 아틀라스 코인으로 줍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클레임을 하셔도 클레임을 하시게 되면 이제 Phantom 지갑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클레임하는 수수료는 굉장히 싸기 때문에 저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클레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일주일밖에 되지 않아서 저는 한 번 클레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주의하실 점은 우주선을 처음에 사시면 여기에 이제 연료, 음식, 무기 같은 게 다 0으로 돼 있습니다. 0으로 돼 있으면 이제 아틀라스 코인을 reward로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채워 넣어야 되는데, 이걸 채워 넣을 때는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manage를 누르시고 resupply를 하시면 채워지게 되는 거고요. 이거에 대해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음식이나 연료는 사실 아틀라스로 사셔야 돼요. 아틀라스 코인으로 사셔야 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리소스에 가보시면 여기 저희가 갖고 있는 거고요. inventory는 marketplace에서 이제 리소스에 가시면 구매할 수 있는 이제 음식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trade 이제 buy를 누르시고 이게 아틀라스 코인으로 돼 있죠. 아틀라스 코인으로 만약 사이즈를 이렇게 치시게 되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아틀라스 코인이 처음에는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아틀라스 코인을 바꾸시려면 Raydium이라는 이제 swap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가시면 여기 이제 DEX 버전, DEX 기반의 Raydium swap 사이트인데요. 여기에 가시면 이제 Phantom 지갑을 그대로 연동시키시고 USDC 또는 이제 솔라나를 사용하셔도 되죠. 솔라나를 이용해서 아틀라스 코인을 이렇게 환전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3개의 단계를 거치니까, 그리고 수수료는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USDC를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50불을 바꿔가지고 이제 여기에다가 inventory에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한 15일치 분량의 지금 이런 supply들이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
제 기준으로요. 우주선이 커지면 커질수록 supply가 늘어나긴 하지만 그 채우는 이제 소모되는 supply가 소모되는 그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유용한 사이트를 영상 아래 링크로 달아 놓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첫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우주선이 있는데 원래 original price가 있고 현재 마켓에서 거래되는 가격입니다. 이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긴 하지만 조금은 다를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확인을 아틀라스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시고 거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daily reward가 있습니다. Daily reward는 저 같은 경우는 2불 74를 얻습니다. 그리고 daily burn은 supply, 이제 음식이나 연료로 통해 들어가는 소비되는 그런 가격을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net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 가격은 2불 21센트를 매일매일 reward로 받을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죠. 그리고 APR 같은 경우 지금 APR이기 때문에 단리죠. 단리로 적용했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0불을 넣었을 때 제가 1년 후에 184.9를 아웃풋으로 얻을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Resupply period 같은 경우는 음식이나 연료가 소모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3일에 한 번씩 이 우주선에 이제 연료, 또 무기 이런 거를 채워줘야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음식이나 연료가 소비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무기 같은 경우는 7일이나 되고 이런 음식 같은 경우는 이틀이 남아있죠. 이 소비되는 속도가 다릅니다. 음식 같은 경우가 소비되는 속도가 가장 빠르고요. 그 다음에 이런 연료, 그 다음에 이런 무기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뭐 그냥 한 번에 다 채우는 그렇게 간편한 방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어떻게 이 수익을 환전하는지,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